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HLB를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 이 HLB가 HLB 생명과학과의 그 합병이 얼마 안 남았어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현재 시세가 올라오는 것을 보면 이 건하고도 상당히 밀접한 연관이 있다. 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HLB 주가 자체가 이번에 합병 때문에 일단 어느 정도 일정 수준까지는 상승을 할 가능성이 높거든요. 네, 물론 이것은 리보캄렐리주맙 이 건의 승인을 일단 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물론 이제 그게 가장 큰 재료지만 지금 현재는 생명과학과의 합병을 눈앞에 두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 부분이 HLB의 주가에 어떻게 긍정적으로 영향을 미치는가, 이 부분을 우리가 정확히 이해를 하고 계시는 것이 필요해 보입니다. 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영상의 후반부에는 승부주도 하나 말씀을 드릴 거예요. 이번에 확실한 혁신적 이슈를 지닌 종목을 제가 준비를 했거든요. 네, 후반부에 말씀드리니까 꼭 참고하셔서 좋은 시세 누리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HLB 바로 말씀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대단히 감사드리고 있고요. 앞으로도 많은 성원 부탁드리고요. 궁금하신 부분이나 긴급한 정보들은 텔레그램 방에서 꼭 여러분 매수하시기 바랍니다. 영상에서 느리기 때문에 텔레그램이 좀 빠르니까 여러분들이 HLB 입장, 네, 이렇게 문자를 주시면 매매하시는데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실 정보를 획득하실 수 있습니다. 그렇게 말씀드릴게요. 자, 지금 HLB가 여러분 생명과학과의 합병을 앞두고 있는데 HLB 주가도 올라가고 지금 생명과학도 지난 금요일장에서 시세를 이렇게 좀 올렸어요. 아무래도 HLB 생명과학은 이제 매수청구권 행사 금액이 너무 클까봐 주가를 올려서 매수청구권을 행사 못하도록 하고자 하는 생명과학 측의 어떤 관리 노력이 플러스 요인으로 작용이 되는 것 같고요. HLB 입장에서는요, 사실 HLB 생명과학 입장의 주주들의 상황으로 볼 때 HLB 생명과학을 팔고 HLB를 차라리 갖고 있겠다 미리, 네, 이런 매수세도 지금 현재 플러스 요인으로 작용이 되고 있어요. 그리고 또 하나는 HLB 생명과학 같은 경우가 예를 들어서 100주를 보유하고 계신 분 입장에서는 매수청구권을 행사하면은 7,502원하고 곱하기 100해서 75만 원을 예를 들면 이제 매수청구권 행사했을 때 받으실 수 있잖아요. 근데 만약에 지금 기준으로 그 HLB와 교환이 된다고 볼 때는 100주 갖고 계시다면은 0.1167 비율이니까 12주를 받는 거예요. 그죠? 12주 HLB에 해당하는 HLB 생명과학 100주를 갖고 계신 분들은 그럼 HLB 12주라면 지금 시세로 볼 때는 한 5만 원권 아닙니까? 그러면 60만 원이에요. 그러니까 매수청구권 행사 금액은 75만 원인데 HLB를 일단 HLB 기준으로 보면은 일단 60만 원이란 말이에요. 네, 그러면 매수청구권 행사하는 게 더 나을 수가 있죠. 그죠? 매수청구권 행사하는 게 더 나을 수가 있는 겁니다. 이론적으로 볼 때는. 자, 그렇기 때문에 HLB 생명과학 측에서는 일단 이 주가를 HLB 생명과학 주가를 좀 올릴 개연성이 좀 있고요. 관리해서. 그죠? 그렇다면은 HLB 시세가 한 6만 원 정도 갈 때 72만 원 되잖아요. 그죠? 12 곱하기 6 하면. 그러면 매수청구권 행사 금액과 비슷해진단 말이에요. 그러면 무슨 얘기를 하려고 그러냐면은 지금 현재 상황에서는 HLB 주가가 결국 생명과학하고 같이 연계해보면 6만 원 근처까지도 그건 영향 때문에 올라갈 수 있다는 논리가 성립이 돼요. 그죠? 그래야만이 얘기가 되잖아요. 이론적으로. 그러니까 그 HLB 생명과학건과 관련해서 HLB 주가는 지금 6만 원 권역까지도 오를 수가 있는 거예요. 그것만 가지고. 보수적으로 잡아도 5만 5천 원 내지 6만 원 근처까지는 갈 수 있다는 논리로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죠? 여기까지. 그러니까 HLB가 일단 그 리보캄넬리주맙의 승인을 물론 기대하고 가져가는 것이지만은 생명과학과의 합병건으로 이런 지점까지 상승할 수 있는 여력도 일단 단기적으로는 존재한다는 것도 여러분들이 알고 보시는 것이 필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보다 큰 사안은 물론 리보캄넬리주맙의 승인이죠. 승인인데 지금 현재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이 생명과학과의 합병건도 도움이 되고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인지하시자는 차원에서 제가 말씀을 드린 겁니다. 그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자, 그리고 예전에 그 풋옵션 건과 관련해서는 제가 말씀을 이미 드렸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거기에 대해서는 일단 큰 부담을 갖고 계시지 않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죠? 네, 풋옵션 조기 상환 청구는 지금 현재 쉽게 나올 수가 없는 구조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런 기사가 나오기는 했지만 이것이 조기 상환이 되기가 어렵다. 그죠? 그리고 그 풋옵션 행사가 되기 이전에 9월 9일 이전에 뭐가 나옵니까, 여러분? 저게 나오잖아요.
신청이 나오지 않습니까? NDA 재제출건이 나오잖아요. 요건이 먼저 나오기 때문에 요건이 나오게 되면 일단 시세가 위쪽으로 뜰 거란 말이에요. 풋옵션 행사에 대해서는 지금 현재 여러분들이 우려하실 타임이 아니다라는 겁니다. NDA 재제출이 먼저예요. 이 부분도 생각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여하튼 이런 건과 관련해서 생명과학 주가하고 합병 관련해서 그리고 NDA 재제출건과 관련해서 신속한 정보나 히든 스토리들이 많이 나올 거예요. 네, 이런 부분들은 제가 짚어드릴 거니까 미리 짚어드릴 거니까 HLB라고 문자 주시기 바라겠고요. 텔방에 들어오셔도 좋아요. HLB 입장 이렇게 문자 주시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끝까지 도와드린다는 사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문자 꼭 주세요. 자, 그리고 제가 서두에 승부주 말씀드린다고 그랬죠. 요거 지금 말씀드릴 테니까 꼭 대박 내시기 바랍니다. 네, 여러분 이번에 여러분들이 승부를 꼭 걸어볼 종목입니다. 승부주죠, 승부주. 말 그대로 꼭 승부를 한번 걸어보실 필요가 있다 겁니다. 자, 섹터는 여러분 IT 섹터예요. 그러니까 IT 섹터인데 여러분 이게 뭐하고 관련되냐면요, AI 쪽, 그리고 반도체 쪽, 그리고 디스플레이 이쪽에 모두 연관이 되는 종목. 네. 그리고 가격대는 3,000원에서 7,000원. 자, 부담이 작은 매력적인 가격대죠, 여러분. 그죠? 네. 따라서 시총도 뭐 크지 않습니다. 시총도 한 1,000억에서 2,500억 정도. 가벼운 이점이 있는데다가 탄력받으면 무섭겠죠. 네, 탄력받으면 시세가 무서울 겁니다. 위쪽으로 가는 게. 투자 기간은 이제 짧게는 1개월, 가장 기간이 오래 걸려도 3개월이에요. 이게 1, 2개월 안에 승부를 볼 수 있는, 네, 그런 승부주입니다. 네. 자, 그리고 차트를 한번 여러분들께 잠깐 보여드릴게요. 자, 차트는 이렇게 생겼어요. 네, 그러니까 주봉 차트인데, 네, 여러분 그동안 계속 조정을 받다가 드디어 바닥을 부송을 하고 이제 막 튀어 올라가려는 타임이죠. 그죠? 네. 그러니까 이런 걸 뭐라 그래요? 바닥권에서 올라가기 시작하는 상승 초기 패턴이라고 그러죠. 네, 상승 초기 패턴입니다, 여러분. 월봉 같은 경우도 보면은 뭐 유사하죠. 네, 월봉도 이런 정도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뭐 우리가 이 정도까지 길게 보려고 이제 월봉 보는 건 아니고요. 이게 주봉 정도 보고 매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 확신을 갖고 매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 종목이고, 네, 수급을 보면은요, 외인이 사실 이때부터 사기 시작했어요. 사다가 파는 듯 싶다가 다시 사고 파는 듯 싶다가 다시 사들어오고 있어요, 지금. 그러니까 점증한다는 얘기예요. 순매수가 점점점 점증하는 패턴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티를 내고 사지 않고 이런 식으로 해서 나중에는 이제 계속 연속 매수가 들어오겠죠. 네, 그런 식으로 전개가 될 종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목표는 이제 더블 가격이에요. 네, 더블 가격 정도 본다.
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 종목이에요. 그리고 더블 시세가 왜 가능할까? 이 부분인데요. 여러분이 IT 기기가 어떤 그 중간중간 그 새로운 기기가 나올 때마다 혁신이 일어날 때 이 혁신과 관련된 새로운 혁신적인 기기들은 엄청난 꿈의 시세를 냈어요. 그러니까 이 혁신적 IT 기기가 나올 타임이 도래해서 이 건과 관련한 선두 대장이라는 얘기입니다. 이게 모멘텀이에요. 그리고 이게 필수적으로 그 미래 IT 기기에 필수적으로 들어가는 재료와 관련된 종목이기 때문에 더욱더 각광을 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 초핵심 기술을 한국산화를 이미 성공을 해놨어요. 오케이 됐단 말이죠. 그리고 경쟁이 처지면 안 되잖아요. 근데 글로벌 타 경쟁 제품들에 대비해서 초소형, 굉장히 가볍다. 초경량. 자, 작고 가볍다. 굉장히 작고 초소형. 그리고 가볍다. 초경량. 이런 제품이기 때문에 메리트가 상당히 커졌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리고 중요한 거는 이게 타임이 안 맞으면 안 되잖아요. 뭐 1, 2년 후에 나올 거 무슨 소용이 있겠어요. 한두 달 내에 이 제품 관련해서 큰 이슈가 등장이 됩니다, 여러분. S기업에서 8, 9월에 이 기업 관련해 가지고 혁신적 제품을 등장을 시켜요, 여러분. 아시겠습니까? 네, 이게 우리가 지금 현재 최소한 더블이 가능한 이유로 보는 승부주인 겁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요거 꼭 이번에 해보세요. 승부를 한번 걸어보십시오. 승부주라고 문자를 주시면 돼요. 괜찮죠? 승부주라고 꼭 문자를 주셔서 이번에 한번 쟁취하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